언제나 시민과 함께 비산 1, 2, 3동 부흥동 지역구 의원 허원구입니다. 늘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안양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안양 시민의 복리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바르게 논하고 사실관계를 왜곡되지 않게 언론이 가져야 할 책임을 다하고 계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방청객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최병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바삐 길을 가다 한 번쯤 뒤를 돌아봐야 합니다. 앞을 보고 열심히 뛰어가는 사람보단 목적지에 조금은 늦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나온 2022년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자산과 주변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삶을 재정비해야 합니다. 2023년은 역사적인 해입니다. 안양읍이 안양시로 승격된 지 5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안양 발전의 초석을 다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계신 의원님과 공무원, 방청석에 계신 분 대부분은 자동차 운전을 하실 것입니다. 운전 중에 우리는 백미러를 보곤 합니다. 백미러를 보는 주된 목적은 뒤를 보기 위함이 절대 아닐 것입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기에 우리는 백미러를 보는 것입니다. 이제 APAP 발전과 전진을 위해 백미러를 한번 보고 가야 할 때입니다. APAP는 3년마다 열리는 국내 유일 공공예술 축제입니다. 안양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갤러리를 만들어 안양 시민들이 일상에서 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기획 프로젝트입니다. 안양 시민의 자부심이며 긍지입니다. 2023년도가 되면 APAP 7회를 맞이합니다. 안양시는 20억 원을 넘는 예산을 투입하여 예술 작품을 지금까지 구입하였습니다. 그러나 관리 부실과 작품이 조기 철거되는 등 혈세 먹는 하마라는 비아냥거림이 되었습니다. 일각에선 해당 사업에 대한 안양 시민의 인지도가 현저히 낮아 계속 지속해야 하는지에 대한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2005년 1월 시작으로 2019년 6회 등 총 6차례에 걸쳐 APAP가 추진되어 왔습니다. 사업비는 첫 해 97억 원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250억 원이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작품 수는 지금까지 총 232점을 구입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중 147점이 임시 전시 또는 철거가 되어 지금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현재 85점만이 존치되고 있습니다. APAP 3회 때 6억 5천만 원을 들여 설치한 오픈하우스입니다. 고가의 예술 작품입니다. 설치된 지 5년이 지난 2015년 주민들이 철거를 원하는 애물단지로 전락하였습니다. 비바람을 맞고 썩어 보기 흉한 데다 작품 안에서 성범죄와 청소년 비행이 빈번히 발생하여 현재는 철거된 상태입니다. 24억을 들여 제작된 선으로 된 나무 위의 집은 보수하는 데 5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촌공원에 1억 7,200만 원이 투입되어 설치된 오징어 정거 또한 안전 문제로 인하여 철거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외에 많은 작품들이 철거되었습니다. 지난 2014년 APP 4회를 개최를 앞두고 안양시민 700명을 대상으로 인지도 및 전반적인 만족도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때 발표의 핵심은 80% 정도 APP를 시민들이 인지하고 있다라고 여론조사를 발표하였습니다. 280회 본예산 심사기간 문화예술재단 박윤옥 대표께 저는 질의를 드렸습니다. 20년이 가까이 된 APP는 안양 시민들이 어느 정도 인지하고 계시고 인지하다고 보십니까? 그때 대표께서 10% 정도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어떤 것이 신뢰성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양 시민이 10% 정도 인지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80% 정도 인지하고 있다는 것이 맞습니까? 여론조사에서 신뢰성과 타당도 높이기 위해서는 표본 선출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확률 표본으로 조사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임의적이고 편의적으로 표본을 선출하는 것은 잘못된 신뢰도를 나타내게 됐습니다. 술집이 많은 지역에서 당신은 음주를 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대부분 술을 마신다는 결론을 낼 것입니다. 교회 앞에서 당신은 종교를 가지고 계십니까? 라고 조사를 한다면 이 또한 종교를 가지고 있다라고 발표를 할 것입니다. 이런 조사는 세상 누구도 신뢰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을 내겠습니다. APP 추진 관계자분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나온 17년의 과정에서 개선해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혈세 먹는 하마가 아닌 내실을 다지고 시민인식에 초점을 맞춰 시민들이 환영하고 신뢰받고 APP 7회가 개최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